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을 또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네, 엄청 오랜만이죠? 오늘은 제가 아침에 올리려 했는데 친구랑 놀러 간다고 못 올렸거든요. 그 앞에 날은 어, 좀 바빠서 못 올렸어요. 죄송하고요. 오늘 액체괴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완성작은 저렇게고요. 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. 메이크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준비물은 어, 섞을 통이랑 그리고 또 섞을 통이랑 일단 섞을 통, 아이폼 우려준 물, 섞을 컵. 근데 이게 너무 세게 섞어가지고 이거 이쪽 불러지고 휘어졌거든요, 이쪽은. 그래서 그리고 또 물풀이나 아모스 물풀이나 착풀, 저는 아모스 물풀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이거 베이킹소다, 그리고 어, 칼라괴물 아무 색이나 다 돼요. 전 노란색으로 할게요. 칼라괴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제 부어줄게요. 이렇게 다 부어줄 건데 저 여기 쭉 빠졌거든요. 됐다. 네, 물풀은 이렇게 다 짜주었어요. 물풀은 다 짜주었고요. 한번 저어줬다가 아이폰 우린 물에 넣어주세요. 저는 이거 빨간색을 넣어가지고 아마도 저는 색깔이 주황색 나올 것 같아요. 아이폰 물은 지금 이만큼 남았고요. 이거 아니면 통에 담든가 할게요. 나중에 바로 쓰게.
네, 오늘 제가 어, 계속 못 올렸던 점 정말 죄송합니다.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. 오늘은 올릴 시간이 엄청 넉넉했는데, 어, 그런데 제가 아마도 어, 이거 하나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. 내 영상 음, 제가 아, 세 개 올릴 것 같아요. 세 개 못 올렸나? 그래가지고 제가 세 개만 딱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개만 올릴게요. 이거를 이제 이쪽에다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세요. 베이킹소다 먼저 넣으셔야 돼요. 칼라겔 먼저 넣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먼저 넣으셔도 돼요. 이거 제 출처고요. 어, 출처 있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칼라 괴물이 지금 요만큼 남았거든요. 이제 이것 좀 섞어주세요.
네, 이제 이렇게 계속 섞어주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완성작은 소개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소개할 게 있었는데 깜빡하고 말을 안 해요. 이거 문방구에서 어, 천 원 주고 샀거든요, 이 다. 음, 샀는데 뭔가 냄새는 모르겠어요. 좀 사이다 같은 냄새가 나고요. 아, 지금 손에 뭐 만지면 안 되니까. 이쑤시개? 잘린 이쑤시개 좀 할게요. 도구가 지금 모자라서. 네, 최고 예쁜 색깔도 있었는데 제가 모르고 이거 다른 데 딱 붙여가지고 어, 조금만 더 섞어볼게요. 액체가 완벽하게 다 섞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네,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번엔 더 재밌는 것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리고 길게 찍은 점 죄송해요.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.